마들이의 재미를 위한 트레 창고 여기는 동글하우스.
대중들과의 소통에 의한 여기는 동글하우스.
짜란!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네, 짜장면이네요.
네, <laughs> 네, 짜장면이고 볶음밥이고 네.
볶음밥. 네.
중식을 시켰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이사를 하고 또 이렇게 급하게 컨셉을 잡아서 <laughs> 일단은 저희가 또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네.
네, 그래서 그때쯤이면은 또 뭐 드실 시간이시고 할 것 같아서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야식 먹을 시간인가요?
예, 그래서 먹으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근황 토크요?
오늘 그당 토크 없어도 되겠네요. 예, 이사 이사가 뭐 그당이니까요.
네, 아, 네.
예,
필요 없을까요, 근황이?
그당 필요 없어요. 그냥 먹도록 합시다 우리. 최 감독님도 빼고 드세요. 뿔, 불어요, 진짜 불어요.
네.
이거 근데 분량 이거 한 이거 십 분, 십 분 달, 이거 십 분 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우, 네. 봉투를 벗기는 게 아직 저는 모든 것을 벗기는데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아, 나 이거 튀기는 거 아니야 이거? 죄송합니다. 말없이 진행하더라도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밥 먹을 때예요. 예, 밥 먹을 때라서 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어, 네, 여기 탕수육이죠, 이거.
잠깐, 잠깐만요.
네.
이탈하더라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탕수육이죠, 이거는.
이탈하더라도 예, 탕수육도 있고.
네, 아우.
아, 여러분들 먹방 많이들 보시잖아요.
네.
아프리카에서도 많이 하고 하니까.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저희가 먹방을 찍게 됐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아, 이건 형 거고요.
네.
네, 어, 이거는 되게
어떻게 이렇게, 왜 이렇게 양념 소스가 많지?
그 저는 지금 눈에 뭐가 났어요, 지금. 눈에 종기 같은 게 나서. 종기가 아니고.
눈에도 종기가 나요? <laughs> 눈에도 종기가 나요?
<laughs> 네, 아유, 네, 눈이 네, 마탱이 가서.
안 불었어요? 제가 안 불었어요?
많이 불었는데 저.
안 불었어요?
네, 뭐 면은 뿐 게 제 맛이니까요.
에이, 그건 아니다.
네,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니죠.
네.
네.
<laughs> 오, 이 떡이 됐네요.
보시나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오, 이게.
떡된 면 보고 계십니다. 아, 너무 말없다 우리 근데, 그지? 그지? 너무 말없다.
네, 아, 그래도 형이 요번에 네, 순천을 다녀오셨, 다녀오셨죠?
<laughs> 갑자기 그 얘기 왜 하세요?
네, 아, 그냥 할 말이 없었어요.
이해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서 뭘 할 수가 없어, 우리가. 네, 최근에 영화 보셨어요, 혹시?
아니요. 봤어요, 사실.
영화 안 보셨어요?
봤어요.
아, 보셨어요?
네. <laughs> 네.
왜 아니라 그랬어요? 왜 아니라 그랬어요?
그냥 아니라고 하고 싶었어요.
맞아, 맞아. 뭐 보셨어요?
저는 두 개 봤어요, 요새는. 명량이랑 해적이요.
명량의 해적.
네. 아, 명량이요?
명량 진짜 재밌지 않아요, 근데? 네.
명량보다는 해적에 손예진이 나오잖아요.
네. 아, 그렇군요.
손예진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 근데 갈리더라고, 그게.
명량. 아, 근데 명량도 그 이제 역사적인 게 있다 보니 재미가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는 그런 거죠.
음, 음. 아, 그럼요.
되게 재밌게 봤고요. 그냥 대신 이제 분위기 자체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두 영화가. 네.
이, 그러니까 명량 자체는 전투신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도 되게 투박하고 좀 딱딱하고 좀 충분히 좀 이쁘게 표현할 수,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그렇게 안 했더라고요.
네.
예, 예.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이제 그런 화려한 거라든지 이제 그런 이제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명량을 조금 명량보다는 해적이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해적은 좀 더 화려하잖아요, 굉장히.
음. 네, 화려하고 그리고 약간 재미 위주가 많이 담겨 있어서.
예, 예. 음, 음. 그래서 아, 조연 장난 아니잖아요.
네. 어, 장난 아니죠, 해적은.
예.
네, 조연분들이.
저 아직 보진 않았어요. 보진 않았는데 제가 이렇게 대충 예고편이라도 봤는데 어, 조연이
네. 네, 아우. 네, 이름은 몰라도 딱 보면 아, 저 배우 이럴 만한 명품 조연분들이 너무 많이 나오셨어요, 여기.
네. 네. 음. 근데 이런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연하고 주연하고 조연하고의 비중을 봤을 때 이거 솔직히 말해서 조연 때문에 살렸다.
그쵸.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그쵸. 솔직히 약간 웃긴 거 이런 거 치면 뭐 김남길 씨나 아니면은 뭐 손예진 씨가 웃기게 한들 그 멋지고 이쁘신 분들이 얼마나 망가지시겠어요.
예, 예, 예. 음, 음. 하긴요.
네, 이제 조연분들이 엄청나게 망가지고 그러다 보니 이제 살게 된 영화죠.
음, 음, 좀 분위기를 살려주는구나.
그쵸. 근데 다 연기를 다 잘하셨어요.
그리고 또 명품 또 배우 예, 예.
명랑. 네.
유해진 씨도 계셨고, 예, 또 누, 누구 계셨더라?
네.
멤버 또 생각도 안 나는데 여튼간에 진짜 딱 보면 알 수 있는 분들.
요새 활동을 이제 가요 활동을 잠적하신 네, 설리 씨도 나오셨죠?
아, 진짜요?
네, 설리 씨 나왔어요. <laughs> 조연으로 활동을 하셨죠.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왜 해적의 설리가? 근데 설리가 그렇게 비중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근데 어땠어요? 비- 그러니까 아 그렇게 비중이 없는 것처럼 보였었어요?
설리가요?
네. 네.
비중이 많지는 않았어요. 다른 조연만큼은. 네.
음, 약간 그냥 흘러가는 어떤 식의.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연 중에서도 유해진 씨가 여기에 정말 탑이었어요. 네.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캐릭터였거든요.
예. 아 역시 조연분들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네. 그쵸.
이게 어떻게 보면 스포트라이트를 안, 이제 못 받는 걸, 걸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와중에도 미친 또 존재감으로 예, 또 이렇게 존재감 나타주시고 하는데 어떡하네.
네.
아 맞다. 곧 있으면 추석이죠.
네. 한 달 남짓 남았죠, 이제?
추석. 그죠, 그죠, 그죠. 서울에 계신 분들 예매들 하셨나요? 안 하?
아, 예매 기간이 지났죠, 이미.
그죠.
네, 기차건 버스건 이미 전좌석 매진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죠. 거의 한 달 전에 시작을 하니까. 아 요번에는 요번에 기차가 십이 일인가?
네, 아마 네.
팔월 십이 일? 십삼 일?
저희 엄마 생신 때. 네, 십이 일, 십삼 일 날 아마 매진됐다고.
아 맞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부산 갔다 왔을 때 그때 매진 매진이 돼버려가지고.
네.
아, 매진이 아니라 그때 표를 이제 파는데 이제 음 그죠.
네. 이제 그게 매진이 동이 났죠, 그게.
구월 칠일 날부터 다시 팔게 되거든요. 이제 대상 예, 예.
음. 빈좌석들이 생길 거니까.
그, 거기서도 다시 파니까 이제 그때부터 다시 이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차를 타 차를 타시는 분도 있고 기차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차를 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이제 가다가 차가 막힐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그래서 기차를 타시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 오히려 안 막힐 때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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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차 타고 다니는 건 그냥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옛날 기억으로 그 부산 안에서도 왔다 갔다 하는데도 엄청 막혔거든요.
아 추석 때요?
네. 명절 때는 그냥 차를 이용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구나.
먼 길을 가는 건 특히.
아, 부산이 커서 그렇구나.
네. 아, 외곽 지역에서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이게 수요가 안, 공, 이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도시가.
음. 음. 야, 그렇구나.
특히 여러분들도 아, 부산 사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동래 쪽이 그냥 막혀요. 이게 기어가요, 그냥.
음.
차라리 걸어가는 게 더 빨라요.
왜요, 왜요? 거기 뭐 이렇게 번화가인가요? 뭐.
어, 그게 아니고 이게 김해에서 넘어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김해에서 넘어오는 길이 딱 동래 그 길이에요.
아. 아. 음.
그리고 여기가 약간 북, 북쪽에서 중심지거든요. 교, 아, 노- 엄청 넓어요.
차선 좁죠? 아, 차선 넓었는데도
거의 팔, 팔, 십 차, 팔 차선?
팔 차선 십 차 정도.
네, 근데 거기가 교통의 요충지예요. 북쪽의 교통의 요충지예요.
아, 그래서 힘들다니까요. 그래서. 음.
그리고 해운대 센텀 쪽은 말할 것도 없이 엄청 막히죠.
거기는 뭐. 아, 길도 좁잖아요.
거기는 그냥 주말, 네.
길도 좁아.
아, 거기 그래도 한 육 차, 육, 팔 차선 될걸요, 거기?
그래요?
네.
아, 거기는 예. 아, 뒤쪽 길은 한 이, 사 차선 돼요. 거기는 좀 막히는데 근데 큰 길까지 다 막혀버려요.
음,
거기는 주말 되면 신세계랑 홈플러스 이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쪽에 다 몰려있구나.
네.
그럼 바다도 막 놀러 가시지 않나요?
어, 바다도 놀러 가시죠. 해운대, 또 해운대랑 광안리랑 이동하려면 딱 중간이 센텀이에요. 야, 여기는 막힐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그냥. 네.
미치는구나 그냥 거기. 음.
여기 그냥 막혀야만 돼요. 순천은 뭐 명절 때 안 막혀요?
아, 순천은
<laughs> 왜 웃으세요?
보시는 분들 다 순천 분들도 계시니까 별로 전혀요.
아, 아 진짜요?
<laughs> 집안에 머물러 계세요. 머물러 계시고, 그리고 이제 순천도 교통 요충지거든요.
아, 모, 모두 가요?
여수라든지 고흥이라든지 뭐 넘어가기 위해서는 순천을 지나쳐 가야 돼요, 무조건.
어, 그래요? 전라남도의 교통 요충지는.
네, 근데 그쪽, 그쪽 방면. 광양 넘어가도 결과적으로 순천으로 가서, 가서 가야 되고, 네, 그렇게 돼 있거든요.
아, 여, 네.
순천을 안 거치면 안 돼, 결과적으로는.
음.
네. 근데도 안 막혀요. <laughs> 그죠?
<laughs>
<laughs> 최감독 그죠? 최감독 간혹 광양에 사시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 다 먹었고, 다 먹기도 했고, 마무리 한 천천히 하시죠.
네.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주 일단은 어, 거듭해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왜냐하면은 아, 너무 배고팠어요. 예, 사실은 저희 이사하면서 아직도 방 좀 치울 게 좀 몇 개 남았는데. <laughs>
네, 이제는 다시 또 이제 이사를 했으니까 더 열심히 이제 동글하우스를 더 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요. 예. 아, 그나저나 저희 그 블로그 이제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네, 들어오실 분만 들어오세요.
블로그, 예. 알아서 하세요. 사연 이제 더 이상 우리 이제 언급하지 않을, 거예요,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알아서들 하세요. <laughs> 그 대신 저희가 이제 페북, 페북 메시지를 <laughs> 예.
네, 네.
아니 너무 거리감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 또 그것도 하나 또 클릭하고 또 가서 또 쓰기 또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페북 메시지로 사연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튼간에
네, 과연 멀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귀찮아서 아예 관심을 주시지 않는 건지.
이번에 판결이 나겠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어떤 관심도라든지 어, 저희들의 어, 저희에게 어떤 보여주실 어떤 생각들이라든지, 네, 여기서 다 판정, 판정이 좀 날 것 같네요.
네, 뭐 사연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네,
네, 뭐 어떤 글귀든 괜찮으니 그냥 많이들 보내주세요. 동글이랑 동글하우스 다 받으시는 거죠?
그럼요. 동글 페이지도 있고요. 그러니까 동글 타임라인도 있고 동글하우스 페이지도 있습니다. 예, 그 페이지에서도 그러니까 여튼간에 뭐 그, 어, 뭐 여러 가지, 예, 뭐 이야기들 다 메시지로 다, 예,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네.
다음 주 목요일쯤 업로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배가 부르니까, 예, 여튼간에 여기는 <laughs> 틀을 잡고, 자, 여기는 동글하우스.
네. 하우스, 동글하우스.
<laughs> 동글하우스. 바이.
바이.
<laughs> 어.